녹내장의 초기 증상은 눈에 잘 보이지 않아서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병에 걸렸다는 사실을 알지 못합니다. 시야의 가장자리가 서서히 좁아지는 증상으로 시작해 결국 중심 시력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죠. 이런 증상이 진행될수록 치료가 어려워지므로 조기 발견이 정말 중요합니다. 따라서 40세 이상이라면 정기적으로 안과 검진을 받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가족력이 있거나 고혈압이나 당뇨병을 앓고 있는 사람은 더 신경 써야 합니다. 안과에서의 간단한 안압 측정이나 시야 검사로 쉽게 확인할 수 있으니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미리 예방할 수 있습니다. 녹내장 예방을 위해서는 생활 습관이 매우 중요합니다. 첫 번째로는 규칙적인 운동인데요. 운동은 전반적인 혈액순환을 도와 시신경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하루에 30분 정도 걷기나 가벼운 운동을 꾸준히 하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건강한 식습관도 중요한데요. 특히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음식, 비타민 C와 E가 포함된 음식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영양소들은 시신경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관리와 충분한 수면도 중요합니다. 과도한 스트레스는 안압을 상승시킬 수 있으므로 스트레스 해소를 위한 취미 활동이나 운동을 해보세요. 또한 충분한 휴식과 수면은 눈 건강을 지키는 기본입니다. 녹내장은 치료가 어려운 질환으로 알려져 있지만 여러 치료 방법이 존재합니다. 약물로 안압을 낮추거나 레이저 치료나 수술을 통해 시신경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치료 방법은 환자의 상태에 따라 달라지므로 전문의와 상담 후 적절한 방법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녹내장은 조기 발견과 관리가 중요하므로 일상에서 작은 습관들을 지키는 것이 예방의 첫걸음입니다. 눈은 우리의 소중한 자산이기 때문에 꾸준한 관심과 관리가 필요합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드릴게요. 여러분의 눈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 바로 지금 시작하세요. 감사합니다.